자, 이번에는, 아, 이거 이제 와이파이를 설정을 했어요. 이제 인터넷을 한번 해볼게요. 인터넷이 얼마나 빠른가. 아이고야. 아, 여기 있다. 아, 제게 여기 나오네요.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이게 재생이 잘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사운드도 잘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올려서, 자, 터치해서 크게, 어, 뭐야? 소리를 어떻게 키우는 거지? 아,
크게 구하기
뭐야? 유튜브는 못 볼 것 같아요, 여러분. <laughs> 여러분, 굳이 이거는 유튜브를 볼 수가 없어요. 이거. <laughs>
힘든 걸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느려?
구할
맙소사인데? 이게 핫스팟을 킨 거거든요, 이게? 아, 이거 인터넷을 되게끔 만든 거는 이거는 좀 오류인데요. 네, 요건 좀 오류인 것 같습니다. 굳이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네, 이 엘시디 모니터는 어, 제가 봤을 때 실패작입니다. <laughs> 아, 씨. 이거 누를 때마다 소리가 나는 거야, 이거?
쓱새권에서 사는 든든함이죠.
어, 크게 풀, 풀로 나왔어요. 제 건데요. 어, 이제 드론 촬영했던 건데, 어, 화질이 엄청 깨지네요, 이게. 제가 이거 그래도 화질 꽤 좋은 걸로 촬영을 했었는데, 이렇게 화질이 들어온가? 고화질이었는데, 핸드폰으로 볼 때.
아, 이렇게 영상이 나오네요. 뭐 처음 시작할 때는 광고 나올 때는 좀 그런데 이게 다운받았냐고 그랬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유튜브 보는 거는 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운받아서 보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제 멈춰놓고, 멈추고, 이거 어떻게 멈추지? 아, 이렇게 작게 하고, 음, 음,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자, 됐고, 다 꺼, 이제 막. 자, 됐고, 어, 이제, 이게 또 터치가 되나? 터치가 되면 큰일인데, 이게. 자, 기아를 한번 넣어볼게요, 여러분. 기아를 올리면 몇 단까지 있는지. 자, 이게, 이게 저속, <clears throat> 저속이에요. 저속에 전자기아고요. 이제 누르면 올라가요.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오 단, 육 단, 칠 단, 팔 단, 팔 단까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후, 이제 고속에는 몇 단까지 있는지 볼게요. 음, 올려보겠습니다. 어, 고속에는 십삼 단까지 있어요. 고속에 십삼 단. 아, 이게 뭐야? 그러면 이게 달리면서 기아를 바꾸고 이렇게 해야 되나 봐요. 이게 고속으로 올렸다가 이렇게 바꿔야 되나 봐. 이게 저도 지금 그걸 안 타봤는데 이게 고속에서 구 단을 할 수 없을 거란 말이야. 바로 아, 구 단에서 출발을 할 수 없을 거란 말이야. 어, 기아는 하여튼 고속은 십삼 단, 저속은 팔 단, 어, 고속에서는 구 단에서 십 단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블루투스, 라디오, 유에스비, 이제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한번 볼게요, 여러분. 후방 카메라 화질은 야, 그다지 안 좋은데? 구, 그닥 그렇게 화질이 필름지 때문에 그런가? 아닌데? 먼지가 꼈나? 화질이 이렇게 잔상이 심한가? 이거는 봤을 때 화질이 화질이 엄청 안 좋은데? 이게 이백, 이백만 화소만 해도 이 가격이 얼마 안 하거든요? 근데 이게 몇만 화소를 쓴 거야, 이게 화질을? 야, 아니, 돈을 아껴도 그렇지 이거 돈을 이렇게 아껴서 써도 되나? 이 카메라 화질이 너무 떨어지는데 먼지가 껴서 그런가? 밤이라서 그런가? 밤 풀 라이트 켤게요. 똑같은데? 이거 중국산 후방 카메라 다는 게 더 깨끗한데 이거 보이지도 않는데 이거 작업할 때? 이 정도면은 야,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화질이 이렇게 안 좋은가? 깜짝 놀랐네. 자, 그렇고요. 이거는 그렇고, 자, 차량 정보를 볼게요. 차량 정보가 뭐가 있을까요? 자, 들어가서 보면은 뭐 페달, 페달 위치. 어? 어, 이게 돌아가는구나. 어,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페달 위치, 전압, 볼트, 뭐 냉각수, 온도, 뭐 연비, 연비, 연료 필터, 히터. 아, 연료 필터에 히터가 작동되네. 요즘에는 이 겨울에 이제 어, 연료 필터가 작동이 되네요. 이게 얼면은, 어, 추워지면 이제 그런가 보다. 어, 지금 요소 탱크 레벨이 사십육 퍼센트니까 사십육 퍼센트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 이걸 채워줘야 돼요. 이게 락 걸리기 때문에, 어, 채워줘야 돼요. 그리고, 어, 미션 정보. 미션 정보는 제가 뭐 알아볼 수 있는 건 없어요. 그리고 하강 속도, 뭐 높이, 높이, 이건 필요 없습니다. 예, 필요 없고, 자, 차량 제어. 아, 요거는 이제 리프트인데 이걸 올리게 되면은 그 올라가요. 리프트가. 리프트가 올라갑니다. 어, 이렇게 올라가요. 근데 이렇게 누르면 이게 올라가 있어요. 이것도 누르면 이걸 쭉 내리면, 아, 이렇게 내려가고 내려가는 거예요. 이거 이제 시-, 실린더, 수평 실린더가 이제 작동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모바일 블루투스도 다 연결이 돼 있고, 모바일 기기 연결, 모바일, 모바일 미러링. 오? 미러링을 할 수 있다고 이거? 이 스마트폰 호환성에 따라 미러링 연결을, 무선 영상에서 영상이 끊어지는 현상이, 미러링을 할 수가 있나 본데 이게? 이거는? <clears throat> 모바일 기기랑 연결한다는 건 폰하고 미러링을 할 수 있다는 것 같아요. 제가, 제가 봤을 때 그런 것 같습니다. 이거는 진짜 오, 기가 막힌, 어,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쓰면 되는 것 같고요. 자, 이게 근데 저는 궁금한 게 뭐냐면 고속에서 고, <clears throat> 고속에서 이, 이게 전진이 되나? 그리고 리프트 왜 이렇게 느려? 어딨어, 리프트?